안녕하세요. 참사랑정원입니다. 오늘은 비도 오고 심심해서요. 제가 꽃을 좋아하는데 다육이가 꽃이 펴서 보고서 좀 잘라주려고 합니다. 이 다육이 이거 온, 원본을 건강을 위해서 이거, 이게 토실토실하게 잘 자라기 위해서 꽃을 잘라줘야 돼서요. 이걸 잘려, 이거, 이걸 잘라주려고 합니다. 가위는 제가 이렇게 불에다 소독을 했거든요. 이걸 이렇게 절단하려면 가위를 소독을 해야 돼서요. 이렇게 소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절단하겠습니다. 날씨가 흐리더니 비가 오네요. 심심하고 그래서 꽃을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송춘을 자르겠습니다. 깔끔하게 잘랐어요.